아, 콜타네.
홀터.
오늘 신맵들을 한 번도 안 했네.
어디 보자.
큰집 아오지.
네, 큰집 아오지.
네.
박스를 열어드리겠습니다.
음흠. 응. 나 옆에 박스 있는데?
아, 브레시, 뭐야?
뭐야?
어, 공속퍽인가 보다.
네.
어, 초러쉬. 좋았어.
쟤 플레이 하, 플레이 하는 애 맞나?
마이클이네요.
아니, 이십 시간인데 어떻게 공속퍽을 두 개를 다 끼고 다니나?
바로 나왔나 보죠?
근데 쟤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맞았지? 두 대를?
어, 뭐야?
뭐야?
어, 나 여기 들어가줬어. 아. 아, 짜증나네.
아, 옆면이라.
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.
오케이. 아, 아깝다. <laughs> 나 블라인드 줄 알았어.
아, 저 스턴 먹였어요. 제가 스턴 먹였어요.
그럼 세 명 다 먹였네. 스트라이크하고 블라인드 <laughs> 둘도 먹이.
아오지에서 일해주실 분.
저 어그로요.
어, 어, 어디세요?
저 큰 집이요.
네, 갈게요.
어, 안 해주셔도 되겠다.
어, 아, 알겠, 알겠어요.
메디킷 주웠어요. 네.
이 층 거 돌려야겠다, 그럼.
어딜 봐? 저 큰 집 어그로요?
넵. 오, 뛰어내리네, 뭐. 제 어그로, 어?
네.
어그로입니다.
에이, 쟤 진짜 못한다.
네.
안 되겠다, 쟤.
<laughs>
아, 블라인드 됐는데.
저거로.
네, 뭐예요?
네. 어디가, 임마?
거기서, 임마. 그냥 힐하고 하죠.
네. 아이고.
아, 이게 맞네. 아, 참.
아이고. 이건 박스 열고.
아, 씨.
안 돼. <laughs>
<laughs>
아.
가자.
아, 아우지구나.
오, 아우지구나. 아, 지킨다, 이제.
제가 저쪽에서 한번,
아, 삼 단계. 글로 가요.
네.
스트라이크도 없어가지고 지금. 응?
넘어간다.
넘어왔다. 네. 선. 글로 갑니다.
판자 있어요, 바로. 바로 판자.
에이, 이제 버려. 이제, 이제 즉사예요.
아, 네.
손전등이나 한번 해봐야겠다. 어, 뭐야? 내려버리네?
삼 단계니까.
저 아직 안 걸렸어.
<laughs> 이제 빠진 줄 알 거야.
이게 백십오지. <laughs> 허유아.
나도.
에이, 블라인드까지 먹었다.
<laughs>
블라인드다. <laughs> 아, 개웃겨. 아, 겁나 웃기네.
저 이 층 어그로. 이렇게 풀렸어요.
와요, 이쪽이요. 오, 씨.
아, 여기 계시구나.
풀렸다.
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
네, 역으로 풀렸어.
네, 저한테 왔네.
네. 저으로.
네.
어, 판자 없다, 여기. 아씨. 아이, 젠장. 스트라이크는 없습니다.
오케이.
오, nice shot.
<laughs> 어, 짜증나겠다.
Nice shot, nice shot.
이제 슬슬 짜증날 때가 됐는데.
음.
오, 킬러 그, 그랩 구출해준 거 천이백오십 점이나 주네요?
오케이, 저 어그로요?
아이고.
어, 어.
되게 크구나, 점수가.
글로 간다.
아, 여긴 안 되는데. 에이씨.
아이언 그랩 없어서 아우지 가면 뭐 맞아주면 될 것 같은데.
어, 반대, 반대편 문으로 가요. 한참 돌아가네. 한 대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.
네.
아, 아니다. 아예, 아예 돌았다. 딴 데 가요.
이 층 거 돌려야겠다.
저거로.
아, 왜 이렇게 실패하지?
저 계속 어그로.
어, 도망간다. 딴 데 간다.
저 문 어그로요. 반대쪽 문 여시면 돼요.
네. 네. 근데 저, 저 일본인들 살리고 나가는 게 신기하다. 진짜 못하던데.
오케이, 스턴.
반대쪽 문은 열었어요.
네. 이쪽 문도 여셔도 돼요.
네.
저 큰 집 어그로니까.
네, 열고 있어요.
아까 저희 많이, 많이 죽었던 그곳에 개구 있어요.
큰 집도 열었습니다.
큰 집 옆에 지형지물.
네. 반, 반대쪽으로 가네. 네, 일로 오네요.
네, 어디가?
<laughs> 아휴, 많이 먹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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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로 후레쉬 다 썼다, 씨. 아, 씨.
아, 고래씨예요? 아, 드르등.
어떡해.
아.
아.